10번. 다음 명제가 참임을 대우를 이용하여 증명하시오. 대우는 x는 0이 아니거나 또는 y가 0이 아닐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이 아니다 입니다. X가 0이 아니라면 x제곱은 0보다 크고 y제곱은 0 이상이죠. 따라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보다 크게 되어서 0이 아니다가 참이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이 아니다. 마찬가지로 하면 y가 0이 아니면 같은 방법으로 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도 0이 아니므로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참임을 보였으므로 대우명제가 참이고, 대우명제가 참이면 본명제도 참입니다. 11번. 다음 두 명제가 참일 때 반드시 참인 것은? 주어진 명제의 대우명제도 참입니다. 따라서 대우명제는 P이면 Q이다고 not R이면 not Q이다입니다. 이 중 1번부터 보면 not Q이면 not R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시작점을 not Q로 해서 도착점을 not R이 되게 하는 명제가 있나 살펴보면 되죠. 여기 not Q에서 시작해서 not P에 도착했다가 not P로 시작하는 명제가 없죠. 네, 안 되겠네요. 그 다음 not Q에서 시작해서 P로 끝나는 명제. 네, not Q에서 시작했으면 not P로 끝나고 not P로 시작하는 명제가 없죠. 네. 안 되고, 그 다음 3번은 not R에서 시작해서 not Q로 갔다가 not Q에서 다시 not P로 갔으니까 시작과 끝을 찾을 수 있습니다. 3번이 맞는 답. 4번도 P에서 Q로 갔다가 Q에서 R로 갈 뿐 not R로 가진 않죠. 거짓. 다음 Q에서 R로 갔고 그 다음에 R에서 P로 가는 명제는 없죠. 네, 틀렸네요. 12번. 네, 일단은 PQ 조건 PQ에 대한 QR에 대한 진리집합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네, Q는 X가 3분의 11이네요. 여기서는 5와 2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X가 마이너스 5랑 2입니다.
Q이면 P이다가 거짓이라고 했네요. 그러면 진리집합 Q가 P에 포함되지 않아야 합니다. 수직선에 그려보면 진리집합 P는 3분의 11이고 Q는 2a 플러스 3보다 작다. 2a 플러스 3보다 작다. 그러면 Q가 포함되지 않으려면 3분의 11은 이 바깥쪽에 있어야겠네요. 특별히 등호가 들어가도 포함되진 않죠. 여기가 속이 비어있는 점이므로. 그러면 A가 3 빼고 2 나누면 3분의 1 이하입니다. 그리고 R이면 P이다가 참이려면은 R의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5랑인데 참이려면 이와 같이 포함되어야겠네요. 즉 2a 플러스 3이 2보다는 커야 됩니다. 등호가 들어가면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2를 포함하지 않게 되어서 거짓이죠. 등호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3 넘기고 2 나누면 2분의 1보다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커야겠네요. 13번 다음 두 명제가 모두 거짓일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네. A에 속하는 X에 대해서 어떤 X에 대해서 B에는 속하지 않는다. 그러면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어떤 X에 대해서도 B에는 속하지 않아야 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되죠. 지금 현재로는 A에 속하는, 이곳에 속하는 원소는 특별히 B에 속하기 때문에, 근데 거짓이라고 했으므로 이런 경우가 생기면 안 되고, 따라서 A와 B는 겹치는 부분이 없다는 뜻이죠. 그러면 다시 A와 B가 이와 같이 겹치지 않게 그려지는 상황입니다. 이때 두 번째 조건이 X가 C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A에는 속하지 않는다. 거짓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C에 속하는 모든 원소에 대해서 A에 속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거짓이라고 했으니까 A에 속할 수 있다는 얘기죠. 속하는 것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을 C가 A 안에 온전히 있다고 생각하면 틀리죠. 네, 이 경우에 대해서는 C에 속하는 X가 모든 X에 대해서 현재 A에 속하고 있죠. 네, 혼란의 우려가 있으니까 직접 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Q라는 명제가 지금 거짓이니까 이것의 부정인 not Q는 참이죠. Not Q는 C에 속하는 모든에 대한 부정은 어떤이죠. 어떤 X에 대해 X가 A에 속한다입니다. 모든이 아니고 어떤 X에 대해 속한다이므로 이와 같이 C가 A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C가 A에 겹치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뭐 B랑도 겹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쓸까요? 이런 식으로 C에 속하는 어떤 X에 대해서, 모든이 아닌 어떤 X에 대해서는 A에 속한다. ABC의 그림을 이와 같이 그릴 수 있습니다. 기역은 맞는 말이네요. A와 B는 교집합이 공집합. 그 다음 A와 C의 합집합은 공집합이 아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B와 C의 교집합은 공집합이다. 공집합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죠. B와 C에 대한 관계는 안 주어져 있으니까. 따라서 답은